안희정 징역 4년 구형, 괴물인가? 로맨스인가? 김지은 안 지사에 이성적 감정 느낀 적 없다. 안희정? 내 지위로 위력 행사한 적 없다. 김지은? 안 지사의 이성적 감정 느낀 적 없다. 과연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정말 지위를 이용해 권력형 성범죄를 저지른 것일까? 유력 정치인으로서 승승장구하던 안희정을 한방에 보내버린 성추문 사건? 결국 검찰은 안희정 전 지사에게 징역 4년이란 족쇄를 채우고 말았다. 그런데 아직도 안희정 지사는 내 지위로 위력을 행사한 적 없다고 밝히고 있어 최종 법원의 판결이 주목받고 있다. 검찰이 자신의 수행 비서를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게 징역 4년을 구형했지만 안희정 전 지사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법적 책임을 잘 판단해달라는 입장을 법원에 전달한 상태라고 한다. 검찰은 안 전 지사는 막강한 사회, 정치적 영향력을 지녔고 김지은 씨는 불안정한 위치였다며 유력한 차기 대통령 후보로 여겨지던 안 전 지사가 헌신적으로 일한 수행비서의 취약성을 이용한 중대범죄라고 지적했다. 안희정 전 지사는 피고인 최후 진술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갖고 위력을 행사한 바 없다며 제가 해온 행위의 사회적, 도덕적 책임은 피하지 않겠으나 이 법정에서 묻는 범죄를 저질렀는지에 대해서는 판사님께서 자비로운 판단을 내려주시길 바란다고 재판부에 호소했다. 또한 안희정 전 지사는 고소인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많은 갈등을 겪었다며 도지사로서 또 한 가정의 남편으로서 또 그러한 관계의 상대가 된 고소인에 대한 미안함이 늘 있었다고도 덧붙였다. 이날 법정에서는 김지은 씨도 공개 진술에 나서 자신이 일방적인 피해자라는 사실을 재차 강조했다. 김지은 씨는 단 한 번도 피고인에게 이성적인 감정을 느낀 적 없다며 피고인의 행위는 지사와 수행비서 간 힘의 차이에서 오는 강압, 압박, 권력을 갖고 일방적으로 행한 성폭행이라고 주장했다.
이어 안 전 지사가 평소에 나는 어떤 여자와도 잘 수 있다. 모든 여자들은 나를 좋아한다. 나는 섹스가 좋다. 내가 그렇게 잘생겼니? 등의 말을 한 점에 미뤄볼 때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덧붙였다. 이어 김지은 씨는 안희정 전 지사를 향해 당신의 행동은 잘못된 것이고 법적으로 처벌받아야 하는 것이라며 내가 힘을 보탠 건 세상을 좀 더 아름답고 정의롭게 만들라고 한 것이지 당신의 성욕구를 풀라고 내가 그 조직에 있었던 게 아니다고 강조했다. 법원은 안희정 김지은 성추문 사건을 다음 달 14일 선고하겠다고 밝혔다. 안희정 징역 4년 구형, 괴물인가? 로맨스인가? 김지은 안 지사에 이성적 감정 느낀 적 없다. 안희정? 내 지위로 위력 행사한 적 없다. 김지은? 안 지사의 이성적 감정 느낀 적 없다. 과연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정말 지위를 이용해 권력형 성범죄를 저지른 것일까? 유력 정치인으로서 승승장구하던 안희정을 한방에 보내버린 검찰은? 안 전 지사는 막강한 사회, 정치적 영향력을 지녔고 김지은 씨는 불안정한 위치였다며 유력한 차기 대통령 후보로 여겨지던 안 전 지사가 헌신적으로 일한 수행비서의 취약성을 이용한 중대범죄라고 지적했다. 안희정 전 지사는 피고인 최후 진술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위를 갖고 위력을 행사한 바 없다며 제가 해온 행위의 사회적, 도덕적 책임은 피하지 않겠으나 이 법정에서 묻는 범죄를 저질렀는지에 대해서는 판사님께서 자비로운 판단을 내려주시길 바란다고 재판부에 호소했다. 피고인의 행위는 지사와 수행비서 간 힘의 차이에서 오는 강압, 압박, 권력을 갖고 일방적으로 행한 성폭행이라고 주장했다. 이어 안 전 지사가 평소에 나는 어떤 여자와도 잘 수 있다. 모든 여자들은 나를 좋아한다. 나는 섹스가 좋다. 내가 그렇게 잘생겼니? 등의 말을 한 점에 미뤄볼 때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덧붙였다.
이어 김지은 씨는 안희정 전 지사를 향해 당신의 행동은 잘못된 것이고 법적으로 처벌. 또한 안희정 전 지사는 고소인과의 관계를 유지하면서 많은 갈등을 겪었다며 도지사로서 또 한 가정의 남편으로서 또 그러한 관계의 상대가 된 고소인에 대한 미안함이 늘 있었다고도 덧붙였다. 이날 법정에서는 김지은 씨도 공개 진술에 나서 자신이 일방적인 피해자라는 사실을 재차 강조했다. 김지은 씨는 단 한 번도 피고인에게 이성적인 감정을 느낀 적 없다며 성추문 사건? 결국 검찰은 안희정 전 지사에게 징역 4년이란 족쇄를 채우고 말았다. 그런데 아직도 안희정 지사는 내 지위로 위력을 행사한 적 없다고 밝히고 있어 최종 법원의 판결이 주목받고 있다. 검찰이 자신의 수행 비서를 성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게 징역 4년을 구형했지만 안희정 전 지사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면서 법적 책임을 잘 판단해달라는 입장을 법원에 전달한 상태라고 한다.